구십일 페이지 사백구십삼 번입니다. 자, 첫 번째 어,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걔가 허근 알파를 가진대. 이것 때문에 쌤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그 g가 있을 때 이 g 지금은 알파잖아. 근데 저거를 어, 허근이래. 그래서 a 플러스 비아이로 바로 두고 푸는 순간 이게 이제 헬 문제가 돼버려 완전. 알겠지? 그래서 처음부터 이걸로 하지 말고 최대한 g 있는 채로 a 플러스 비아이를 구체화시키지 말고 먼저 한번 풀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자, 그래서 어쨌든 허근 알파를 가진다고 했으니까 x에다가 알파 넣으면 되죠. 넣으면 얘가 알파 제곱에 마이너스 p 알파에 플러스 p 플러스 삼은 영 이렇게 될 겁니다. 근데 문제에서 뭘 물어보냐면 알파 세제곱을 물어보고 있거든. 그래서 양변에 알파를 곱해버릴 거예요. 이렇게. 곱, 내 맘대로 곱해도 돼? 알파가 허근이기 때문에 어차피 영이 아니야. 내 맘대로 곱해도 되는 거야. 그래서 곱합니다. 그럼 알파 세제곱에 마이너스 p 알파 제곱에 플러스 p 플러스 삼의 알파가 되죠. 오른쪽은 어차피 영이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 번으로 가서 내가 지금 궁금한 건 알파 세제곱이거든? 어. 그래서 알파 세제곱만 남겨놓고 오른쪽으로 다 보내버릴 겁니다. 그러면은 p의 알파의 제곱에다가 p 플러스 삼에다가 알파 이렇게 되는 거죠. 거꾸로 했나? 마이너스인가? 이렇게 되는 거죠. 여기까지 됐지? 근데 요 오른쪽에 있는 요만큼이 뭐가 돼야 돼? 실수가 돼야 되잖아. 이해되겠어? 된 거지? 그러면 요 알파가 사라지면 되는 거 아니야? 나중에 말이야, 나중에. 알파가 허근이래. 근데 알파 제곱도 있으니까 이 안에 또 알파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잖아. 그러니까 얘만 없애주면 p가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얘만 없애는 게 아니라 요 앞에서도 알파가 튀어나올 수 있잖아. 다시 알파가 튀어나올 수 있잖아. 그래서 알파 제곱을 파야 되는 거야. 알파 제곱을 파러 갈 거야. 그래서 여기에. 되겠지? 그래서 알파 제곱은 여기서 끌어온 거야. 여기서. 알파 제곱은 다시 뭐가 돼? p의 알파 마이너스 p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죠. 되겠지? 이걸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. 이렇게 집어넣는 거를 삼 번이라고 하자. 삼 번. 그러면 좌변은 알파 세제곱인데 이건 지금 신경 쓰지 말고 여기만 보자. 그럼 p에다가 알파 제곱 대신에 이걸 넣는 거야. 그럼 p 알파에다가 마이너스 p에다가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p 플러스 삼의 알파. 요거 전개하자. p 제곱의 알파 마이너스 p 제곱 마이너스 삼 피가 될 것이고 여기는 p 플러스 삼의 알파다.
된 거지? 자, 그 다음에 이거 이거 다 합치면 되지. 그럼 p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p에다가 마이너스 삼에다가 알파가 돼 있는 거죠. 그럼 이거 썼고 이거 다 썼어. 남아있는 것은 마이너스 p제곱 마이너스 삼 피 이렇게 되고, 근데 얘가 뭐가 돼야 돼? 실수가 돼야 된다. 이해되죠? 어, 끝났어. 그래서 그래서 사 번으로 가서 이제 해석만 하면 되는데, 얘가 지금 p 알파의 세제곱이었거든? 근데 얘는 알파는 그 허근이니까 허수잖아, 허수. 얘가 사라지면 된단 말이야. 그래서 p제곱 마이너스 p 마이너스 삼이 영이 되면 되는 겁니다. 무슨 뜻인지 알겠어? 자, a 플러스 비아이가 있는데 에이비는 실수야. 이게 실수가 되고 싶대, 전체적으로. 그럼 어떻게 되면 돼? b가 영 되면 되잖아. 맞지? 이걸 뭐라고 불러? 허수 부분이라고 부르거든? 그 허수 부분이 영 되면 되는 거야. a는 어떻게 되면 되는데? a는 상관없죠. 이 문제에서 상관없어, 그지? 네. 그래서 얘만 영 되면 돼. 그럼 이거 영 되는 거를 실제 구하라고 돼 있어? 아니거든. 곱을 구하라고 돼 있거든. 답은 마이너스 삼인 겁니다.